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쭝교수입니다. 최근에 증시는요, 어느 정도 이 쏠림 현상이 다소 좀 완화된 모습이기도 하는데, 최근에 엔비디아 조정에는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다른 이유가 아마 있을 수 있겠지만, 현재는 지금 건강한 조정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에 다시 한번 우리 국내 증시 다소 한번 힘이 좀 붙이는 모습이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서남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들고 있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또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도 계시죠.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당연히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뿐만 아니라 6월 가기 전에 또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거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서남의 주가의 흐름이 여러분, 자, 갑작스럽게 이렇게 길게 횡보하다가 전일 대비 5.0%, 5% 정도 0.05 정규장 상승 이후에 시간에서 상한가를 가면서 무려 9.95% 추가적으로 더해지는 가운데 현재 5,000원대 다시 한번 돌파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서 그동안에 정말 길게 횡보 장세였는데 오늘 갑작스럽게 이렇게 시간의 상한가를 가게 된 이유, 지금 덩달아서 초전도체 관련주들 덕성이라든지 CCS, 또 신성 델타테크 할 것 없이 다 지금 상승 흐름으로 마감했거든요. 특히 지금의 차트는 여러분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워낙 길게 횡보 장세였고 더군다나 바로 어제 하한가를 간 이후에 저점을 찍은 이후에 바로 오늘 급등 나와준 거거든요, 여러분. 과연 이 흐름이 내일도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어떨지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요, 이 서남이 2세대 고온 초전도 선재 제조 기술, 또 이를 이용한 고자장 자석 제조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게 크게 이슈로 부각되고 있는데, 여기에 특히나 초전도 선재 제조 장비 공급이 지속적으로 나와줄 것이다 라는 기대감 속에서 시장에서 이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서남의 파트너사로 좀 부각되고 있는 게 바로 중국의 에너지 싱귤래리티, 특히 인공태양 첫 방전에 성공했다라는 이슈가 크게 메인 뉴스로 터짐과 동시에 갑작스럽게 이렇게 시간의 상한가까지도 도달하게 된 거죠. 자세한 기사나 내용은 뒤에서 설명드리는 걸로 하고요. 자, 일단 여러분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그래서 충분히 자, 이런 이슈를 안고 갈 수밖에 없는 모멘텀이다.
왜냐하면 여러분, 그동안의 초전도체 전기의 저항 없어서 에너지 전송 효율성을 최대한 높일 수 있는 혁신 소재로 이미 시장에서 부각된 바가 있었고요. 특히 활용할 수 있는 영역 또한 다양하다 보니 의료라든지 또 항공, 에너지 등의 다양한 분야에서부터 활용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이런 이슈를 안고 있는 종목, 과연 주가 흐름이 계속적으로 내일부터 이어질 수 있을지 어떨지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내일도 크게 급등한다. 이게 팩트입니다. 사실 정말 그동안 여러분 초전도체 이슈라는 큰 테마를 가지고 키워드를 가지고 흘러왔는데 워낙 지금 그 진위 여부를 확인하지 못하다 보니까 지지부진하는 흐름이었단 말이죠. 더 많은 정보와 함께 더 많은 검증이 필요한 타이밍이었습니다. 사실상 뭐 초전도체 이론이 실용화될 수만 있다는 것만 확인만 되면 정말로 그동안 여러분 길고 긴 터널을 뚫고 빛을 볼 때가 올 텐데요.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이제 앞으로 초전도체 이론 가능성 그 진위 여부도 이미 남아있지. 이게 소멸된 게 결코 아닙니다. 이미 정부 차원에서도 알게 모르게 꾸준하게 정책적인 사업으로도 끌고 왔었고요. 여전히 언제 어느 순간에 또 연구하고 있는 기관들 할 것 없이 그 결과가 어느 순간 또 터질지 몰라요. 왜냐하면 주가는요, 특별한 이슈가 없는데도 오르는 경우도 있고 특별한 악재도 없는 것 같은데 급락하는 경우도 있는 거니까요. 그날그날 시황과 지표와 지수에 따라서 워낙 변동성이 커요. 그러면 지금 자리 걱정하실 필요가 일단 없습니다. 일제히 오르거나 일제히 내리는 거니까. 특히 이렇게 여러분 한번 그동안에 홍역을 치르고 나서 다시 한번 준비하면 되는 자리예요. 결국 이렇게 쉽게 허무하게 끝나는 재료는 아닐 테니까요. 사실 그동안 정말 길게 횡보하는 장세 속에서 우리 개인들 겁을 많이 주면서 그동안 끌고 왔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는 조정을 끝냈다고 보고 있고, 자, 이렇게 오늘 상승 이후에, 그러니까 어제는 하락이었잖아요. 바로 조정이 오는가 싶더니 바로 시간에서 말아 올려버렸습니다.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보세요. 다시 한번 양봉을 만드는 패턴으로 흘러갈 것으로 판단되어지고 있고, 오히려 지금이 정말로 추가 매수 기회를 노리는 분한테 정말 절호의 기회입니다. 특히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각자 본인들 평단 알려주시게 되면 제가 한 분 한 분 시간 들여서 당장 이번 주와 다음 주 주가 흐름 가운데 회복할 수 있는 방법 및 또 대응할 수 있도록 상세하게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이런 가이드를 좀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이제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이제 8,000원 고지를 향해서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래서 6월을 잘 마무리하면 여러분 7월달로 넘어가서 힘차게 달려보면 되는 거니까요. 한 가지 분명한 건 뭐겠어요, 여러분? 어차피 서남은요, 세계 최고 기술력을 가진 기업 중 하나입니다. 사실 그동안 정말 실제로도 많이 상승했던 종목이기도 하고 초전도체 기술 관련해서도 이미 어느 정도는 인정을 받은 기업이에요. 이미 초전도체 전선 시험도 성공했었고 무엇보다도 또 AI 데이터 센터 전력 대장주로서도 인정받은 바가 있었죠. 왜냐하면 구리 대체제로 구리 대비 1000배 이상 송전, 초전도 케이블 한 가닥이 구리 10가닥 대체할 수 있는 건데 초전도체 테마에서 데이터 센터 전력 대장주로서도 변신. 일단 서남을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 사둘 필요가 있는 겁니다. 이미 한전과 또 LS전선 간에도 이미 실제 협업이 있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총이 1000억대 아직도 머물고 있다는 점 충분히 가능성 또한 열려 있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정규장 상승과 더불어서 시간의 상한가를 간 자리로부터 특히 언제 내가 앞으로 매수, 매도해야 되는 건지 문의 주시면 정말 많은 것 같은데요. 한시적인 상황들은 현재 많이 체크되고 있고, 하지만 앞으로 어찌 흘러갈지 장담 안 되는 것 같은데, 자, 서남 관련된 기사 한번 체크를 해보시라고 이렇게 빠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아래 하단에 보시게 되면 여기 서남 관련된 긴급 속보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난 여지껏 이 종목을 홀딩만 하고 있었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제부터 정말 시작이기 때문에 결정 여러분들 하실 필요가 있겠죠. 중요한 거는요, 공개적으로 좀 말씀드리기가 힘든 상황이기도 하고 내부 관계자 통해서 받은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 중요한 거는 확실하다. 출처가 이미 뭐 흘러가는 소문 정도의 내용인 줄 알았더니 이미 내부에서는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자리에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이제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자, 서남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자, 서남의 서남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순간 정보는 바로 갑니다. 이거요. 여러분들 대응과 함께 추가적인 피드백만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갑작스럽게 서남 주가가 돌연 벌떡 일어나면서 초전도 선재 제조 장비 공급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요. 자, 이것도 사실 이거지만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새롭게 부각될 수 있는 이슈가 또 나온 거 준 겁니다. 바로 서남의 파트너사죠. 중국의 에너지 싱귤레리티 인공태양 첫 방전에 성공했다는 기사가 메인 기사로 뒤늦게 올라왔어요. 이 고온 초전도 토카막 장치인 HH70, 자, 플라즈마 방전 달성을 했는데 차세대 장치, 자, HH170 개발 속도 지금 Q값 10 이상 달성 목표로 삼고 있고, 이 에너지 싱귤래리티 이렇게 서남과 파트너십을 체결한 가운데 기술 협력 등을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 핵융합 에너지 이 상용화에 관련해서 한 발짝 더 다가섰다는 분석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결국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거니까요. 특히 이미 앞서서 여러분 서남은요, 또 데이터 센터 전력기기 구리 대체 초전도 선재 케이블 공급이 부각돼서 이슈화된 적도 있었고, 여기다 특히나 한국전력과 LS전선 초전도 선재 적용 데이터 센터 전력망도 구축한 바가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최근에 또 세계적인 전력망 부족 사태 때문에 국내에선 이미 미국과 유럽 파트너십 확대 중에 있다라는 거. 자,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앞으로 주가가 흘러갈 텐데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신성 델타테크나 서남 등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일제히 상승세, 그 중에서 특히나 서남이 크게 많이 상승하면서 오늘 시간의 상한가로 마무리됐다라는 거죠. 사실상 여러분 서남은요 이미 국내외 특허 66개 상용화한 바가 있습니다. 이제 차후에 상온 초전도체 개발되면요 상용화 위해서는 반드시 서남의 도움이 필요할 뿐만 아니라, 왜냐하면 또 사용과 관련된 특허 사용료 내야 되기 때문에 언제라도 이제 LK99가 초전도체로 인정되는 순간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매수가 초전도체 관련주로 다 모일 거고, 단언컨대 초전도체 보유국으로 전 세계의 중심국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 CCS가 성공하던 신성 쪽이 성공하던 간에 어차피 진짜 수혜는 누구다? 서남이라는 거죠. 앞으로 이 기술이 정말 상용화 된다면 고효율 송전 케이블뿐만 아니라 초고속 자기부상 열차, 또 MRI, 암치료용 가속기, 핵융합 장치 등의 정말로 다양한 분야에서 획기적이면서도 경제적인 혁신을 가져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겠죠. 자, 이제 앞으로 이게 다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안 그래도 지금 시장 환경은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 지금처럼 주가가 갑작스럽게 시간의 상한가를 가더라도 다른 한편으로는 마음이 불안하기도 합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호재일지 악재일지 모르니까요. 그 얘기 뭐다? 지금 당장 내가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판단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이미 흐름상 주가는 정규장에서도 5% 넘게 상승했지만 시간에서 크게 오르면서 드디어 다시 한번 5,000원대 돌파를 했습니다.
당장 내일은 상승하죠. 다만 여러분 이제 앞으로 내가 어떻게 또 대응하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고요. 그리고 또 세력들의 움직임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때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도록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제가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서남 여의도 긴급 속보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 두 글자로 서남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 여러분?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정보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시게 되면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결국 여러분 어떤 차이가 나느냐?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때문에 차이가 나는 겁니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이에요. 혹시라도 여러분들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망설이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내용 남겨주시게 되면 또 제가 그 내용 확인하는 대로 자세히 또 답변도 드리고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는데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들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를 딱 가지고 나왔어요. 핫한 정보인데요. 6월 들어오고 나서 특별하게 이슈가 없다 보니까 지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6월 바로 빅 이벤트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바로 폭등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딱 한 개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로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 도움될 수 있는 알짜 정보인데요. 이 상태에 계신 분 계실 겁니다. 마이너스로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쵸? 특히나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저도 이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도 차근차근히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아, 나는 그냥 최소 원금만큼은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계좌 회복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니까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이 리스크 없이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뭐가 필요해요? 선택과 집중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왜냐? 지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라는 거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했다. 이제 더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면서 크게 폭등할 수 있는 조짐이 보이는 폭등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상승재료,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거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몇 개요? 4개가 넘습니다. 여기 또 AI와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 관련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6월 들어오고 나서 바닥권부터 시작한 이 폭등 시간은 이미 포착이 됐습니다. 대시세 이제 분출 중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기대감을 가지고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정보는 뭐예요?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AI와 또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할 것 없이 자, 6월에 바로 폭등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것보다 이 종목은요, 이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올랐던 종목들, 특히 폭등하는 종목들 패턴이 있어요. 바닥에서부터 다진 이후에 점진적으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특히 이렇게 바닥을 치면서 이 상승 랠리로 이어가는 추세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기술 또한 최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정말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갔잖아요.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유보율 자체가 4000%라는 얘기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유지를 하더라도 바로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데 이후에 정말 크게 슈팅 나오죠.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100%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더구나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나름 빵빵합니다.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로 크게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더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나중에 정말 기사 뜨죠. 뭐 지금 MA를 한다, 아니면 무증을 한다. 여러분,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특히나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세요. 끊임없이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저는 여러분들이 정보를 드릴 때마다 늘 수익 관련해서 인증샷을 꾸준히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사실 그런 분들 정말 주인공이잖아요. 이번 한 달 6월 달도 정말 기대가 큰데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분뿐만 아니라 6월 한 달만큼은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요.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 또 특히 쭝교수 카톡방 지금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최근에 무료로 받지 못하셔서 전전긍긍하신 분도 계실 텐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관련된 내용 가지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특히 이번 기회에 나도 6월 달만큼은 쭝교수와 함께하는 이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특히 당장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카톡방뿐만 아니라 텔레그램방도 같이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아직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는요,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4984-1710으로요. 텔레그램방 제가 초대를 할 거고요. 만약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방 따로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바로 구독자도 전용방도 있거든요, 여러분. 기존에 아직은 텔레그램 방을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전용방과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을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010-4984-1710으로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 6월 정말 행복한 한 달 되시라고 또 특별한 선물 바로 폭등할 수 있는 거 준비했다 말씀드렸는데, 문자로요. 자, 선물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자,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보내주신 분들은 자, 제가 아낌없이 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앞으로 이 선물 통해서 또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